안녕하세요. 접니다. 저번 화의 피자 궁금하셨죠? 이 피자들은 맛있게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그렇게 끝내면 안 돼! 아, 그래? 본편 시작합니다. 다행히 아이들은 다 모인 것 같네요. 이쁜 아이들, 누가 누군지 알아볼까요? 시리야, 숭의중 아이들 프로필 검색해줘.
숭의중 아이들의 프로필을 검색합니다.
잠깐! 누군가 피자 한 판을 숨겼어. 이 중에 범인이 있을 거야.
당신 뭐야? 이 비지엠은 또 뭐고? 그리고 피자 한 판이 사라졌어?
저 말인가요? 제 이름은 남도일 탐정이죠.
그, 그럼 누가 범인입니까?
첫 번째 용의자 위하은. 별명은 아리아은. 남는 시간에 잠을 자고 특기는 피아노로 간다. 두 번째 용의자 박소연. 배드민턴을 좋아하고 그림을 잘 그린다고 한다. 용의자 얼굴을 그려달라고 해볼까? 세 번째 용의자 정하윤. 별명은 하마. 취미는 그림 그리기, 말 안 하기이다. 별명이 하마인 걸 보니 유력 용의자일 확률이 있어. 네 번째 용의자 조재현. 별명은 조제리야. 활발하고 친구랑 놀기를 좋아한다. 다섯 번째 용의자 김시우. 별명은 손세정제, 유연하고 마술을 잘한다. 마술로 어딘가에 숨겼을 가능성이 있겠어. 여섯 번째 용의자 김하진. 고속 십사수를 좋아한다고 하는데 그게 뭐야? 아무튼 일곱 번째 용의자 서채연. 노래 듣기를 좋아하고 배드민턴을 잘한다고 한다. 용의자 소개는 여기까지.
뭐야? 그래서 범인은 이렇게 가는 거야? 뭐야? 어... 아이들이 퀴즈를 마치고 있습니다. 즐거워 보이네요.
정답을 맞췄네요. 대단합니다. 상품으로 콜라 이 리터라니 엄청나네요. 이렇게 아이들과의 첫 만남이 진행되었습니다. 저기 보이는 피자에는 슬픈 사연이 있대. 무슨 사연이 있는데? 나도 몰라. 그냥 문제가 많다던데? 다들 좋아하는 모습이 훈훈하네요. 이렇게 하루가 빠르게 지나갔습니다. 그러고 보니 아까 뭐예요? 피자는요? 한 판 사라졌다며요.
결국 피자 한 판은 못 찾았군. 하지만 범인은 어딘가에 있을 거야.
어, 저 있네, 저 있네, 저 있네. 여 있네, 애들. 한번 흔들어줘.
얘들아, 조심히 가.
반장! 안녕!
아, 맞아.
어, 전화번호.